저희가 인사드리고 오늘 화장실 리모델링하는 아저씨 집에 직접 찾아갈 거예요. 저희 연락처를 모르거든요. 만약에 아이씨가 없으면요. 저희가 삼고초려를 한번 해볼게요. 삼국지에서 유비가 제갈량을 찾아갔을 때세번 찾아갔죠. 저희도 아저씨가 있을 때까지 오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삼국지에 유비가 제갈량 알지? 어, 라오비가 공명, 공명 찾으러 갈때세번 찾아간 거 알지? 그것처럼 오늘도 우리도 세번 찾아가야 해 아저씨들. 어, 우리가 유비고 아저씨가 공맹이야. 어, 아저씨도 똑 같이. <laughs> 화장실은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하는 게 좋지 않나. 저희가 하면 난리 날걸요. 뭐벽 이런 건 힘들 것 같아요. 바닥은 모르겠는데 벽 이런 거는 또 바닥도 오히려 물 같은 거 빠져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하면 힘들지 않을까. 여기 이쪽 라인 반대 라인에 사는 같은 동네 분이에요. 아, 오이씨 뭐야? 오이씨 빨리빨리빨리 와, 여기, 걸어서 가자고 했거든요, 우리한테. 강아지 많다고, 걸으면 안 된다고. 왜시끄러 강아지들이 왜 이렇게 많어? 여기야? 피카 <목소리> 지금 제갈공명님이 안 계신 것 같아, 자기야.

Nha, nha chị đã qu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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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ới qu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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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거랑 같이 알았어. 아 지금 아 다른 집을 공사 중이래요. 그래서 I will o d e r f i s t 그럼 언제 공사하지? I'm f i n i s h 지난 사이라고 해서 좀 잘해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미호 집 여기 부엌 해주셨어요. 요렇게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돌도 해주시고요 괜찮죠? 이런 응. 것도 해주십니다 할아버지 집도 해주셨거든요. 어, 애들 봤나? 들 놀고 있다 이게. 그죠? 젖 먹나? 뭐 화장실이랑 부엌 전분으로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이런 거뭐 며칠이면 딱 하시더라고요. 2, 3일 뒤에 다른지 끝난다고 하시니까 저희 내일 아침에 견적 받아가지고 저 방송 때좀알려드리든지 응. 아저씨가 오셨어요. 아침 6시 반에 오셔가지고 지금 일어나가지고 이제 리모델링 견적 한번 받아보려고요. 불 켜까? 오히려? Bên lúc của hai lần bên lúc bên lúc bên lúc bên lúc bên lúc bên lúc bên cái bên lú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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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è lúc bên lúc bên đi bên lúc bên lúc bên lúc bên lúc bên lúc nó lúc bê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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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úc lúc tiền

그리고 미호 화장실은. 미호 화장실에 비타민 엄마 냐 어. 그래. 야, 해 어. 어, 미호 완니 섹시 마. 응. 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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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하자. 휴체해? 휴체요? 응. 왜? 너 휴체가 달래? 응. <laughs> 미어 오늘 이쁘죠. 어. 음 미어가 오늘 카트 끔니다 아, 그 욕조랑 어, 좀 봐봐 천천히. 와 아, 이런 거 비싸긴 하다. 좋은 거사 알았지? 와, 이런거 40만원이네. 이런거 사실 40, 비대 비데 있나? 비대는 없네. 딱, 요것도 이쁘네. 알았어, 체크, 체크해. 이거 여러분들, 이거 3만 바트 100만 원 넘죠. 이거, 이거는 뭐 비대 기능이 다 있나? 300이에요, 300. 아, 300이 아니라 100만원. 거거 <laughs> 리프다, 자기야. 어, 세트로, 이게 이거야? 어, 세트로 2,000 받으면 8만원, 괜찮은데? 어. 아, 이거만 세트로 해서 괜찮은데? 거걸 하고. <laughs> 이미 <목소리도> <뭐가 더 좋아? 목소리도> 열심히 카트 끌어주고. 우리 <laughs> 체크한다. 사이즈 체크한다. 하아 이제 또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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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로 깔래오 이거 귀엽다 오 이런거 좋다 자기야 이거 하면 안돼? 안돼요 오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거 방송 나가도 되나? 오, 이거 뭐야 자기야 오이라 비싸긴 하네 저게 근데 그림이 비싸다 오이라 안돼요 좋좀 비싸긴 한데 네 임산부 와이프를 위해서 뭐 좋아? 안됩니다 응. 우리 응. <laughs> 엉덩이 커가지고 안니거다와 응. 아, 네. 응. 진짜 많다, 여러분들. 이게 어, 여기 오니까요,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살게 너무 많다.

에이, 디스카운트. 디스카운트 많이 해줬다고? 오빠 토일렛 나. 어. 만 천. 할인된 가격이 정가인데 좀 싸게 보이려고 저런 거 하는 것도 제가 알고 있거든요. 몇몇 분 이거 진짜 세일 일수도 있고. 체크야, 지 체크 체크. 훔치는 거 없는지. 변기인 것 같은데? 변기고. 시멘트랑 타일이랑 이게 가장 가격이 많이 나갔죠? 태국은 크로코다일. 아고표가 인기가 많네요, 보니까. 다아고표야보여 악어, <목소리>